사단장 인사고과의 급식 운영을 포함 경쟁을 시켜 급식의 질을 올리겠다고 합니다. 조달에서 문제가 생기면 기업의 책임에 묻고 운영상 문제가 생기면 사단장에게 책임을 물을 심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회의사당 앞 광장에서 거행된 전국 농민대회 친환경농업 먹거리 진영대회 2부 영상입니다. 2021년 11월 17일 날 있었던 행사였죠. 한살림 청주 생산자 연합회에서도 대다수 인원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오송 KTX 고속철도로 이용해서 올라갔습니다. 고속철도에 이어 전철을 이용하여 서너 번의 환승을 거쳐서 국회의사당 광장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많은 인파들이 모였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든 여론이 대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대선에서 3초의 기회라는 쓰라린 경험을 했습니다. 600분 동안 TV 토론에서 대선 후보자들, 그분들이 농업과 먹거리를 얘기한 건 단 후보 한 사람이 3초를 얘기했습니다. 기후위기와 전염병 위기 시대에 이 먹거리 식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무대 뒤에 있습니다. 아니 우리 여기 저 집회 무대.
어느 누구 하나 챙기는 사람 없다라고 하는 그런 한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 밥이 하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을 한 사람이 소유할 수 없듯이 또한 특정 개인이 밥을 이들에게 골고루 나누어줄 수 있는 밥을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먹고 살기가 어려운 시절에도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을 나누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감회가 좀 새로운데요. 이 집회할 때마다 항상 무대에서 얘기하는 게 참 지겹죠, 여러분.
행진하고 싶으시죠? 가서 무언가 강력하게 요구하고 싶으시죠? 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산이 이것저것 삭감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엇의 문제일까요? 농민들의 정치 세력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변할 수 있는 의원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결국 도심의 중심에 한 인구 밀집도가 높은 정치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대변할 사람들이 없습니다. 운영은 국방부가 아니라 사단급 부대에서 알아서 하게 하겠다고 합니다. 사단장 인사고과의 급식 운영을 포함 경쟁을 시켜 급식의 질을 올리겠다고 합니다. 조달에서 문제가 생기면 기업의 책임에 묻고 운영상 문제가 생기면 사단장에게 책임을 물을 심산입니다. 급식을 개편한다고 요란스럽게 여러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실상은 연이은 급식 논란에서 해방되기 위한 국방부의 책임 방기 수준입니다. 일방통행식으로 마구 밀어붙이는 이슈가 여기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루빨리 급식 논란으로부터 벗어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대기업들의 저가 입찰 경쟁으로 부실한 식재료, 냉동 식재료, 수입산 식재료가 병사들의 식탁에 오를 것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저는 경기친농연 회장이자 접경지 생산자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농사짓는 곳이 경기도 접경지인 파주 민통선 아닙니다. 경기도는 강원도와 함께 접경지가 가장 많은 곳이고 파주뿐만 아니라 연천, 포천 등 군사분계선 인근 시군 농민들은 경기도가 지난 3년 전부터 접경지 특별법에 근거해 예산을 세워 추진하고 있는 군납 친환경 농산물 공급 시범사업에 참여해왔습니다. 접경지의 농민들은 지난 60년간 군사분계선을 접하고 있다는 이유로 특별한 고통을 감내하며 어려운 농업을 해왔습니다. 경기도가 추진한 군급식 로컬푸드 공급체계 개선 사업의 일환인 친환경 농산물 군공급 시범 사업으로 그나마 농사 지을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생산 활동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농민들의 희망을 물거품으로 만들고 있는 국방부의 군납 조달체계 개혁 시도는 당장 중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농민들은 건강하고 질 높은 친환경 로컬푸드를 더 많은 군장병에게 공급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 국방부는 한순간 이 모든 노력을 무너뜨리는 병장 입찰제를 도입한다고 하니 허무하고 어처구니가 없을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부겸 국무총리는 국방부의 이 군급식 경쟁체제 도입을 대단한 개혁이라도 한 듯 칭찬하며 힘을 실어주고 있으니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농정과 먹거리 정책이 절실히 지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극복하기도 힘들 뿐더러 설사 극복된다 하더라도 지금까지의 희생과 고통을 수십 배 이상 더 치르고서야 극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적기고 지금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런 중차대한 시점에 청와대와 국회, 정부 부처가 뭘 하고 있습니까?
두어 달여 전에 하찮게 여기던 요소수 때문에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식량입니다. 식량은 안 보이고 친환경 농업은 온 인류를 위한 생명농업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농업을 지켜내지 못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식량은 무기가 되어 이 나라를 완전히 잠식할지도 모릅니다. 벌레들조차 먹을 수 없고 국적불명의 저가로 유통되는 농산물이 과연 안전할까요?
나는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하는 생명농업을 지향합니다.